뭐?
근데 왜 limit가 나와요?
아, 이거는 그냥 있는 거야.
극한.
수투. 자,
선생님, 근데 개념 원리요. 주황, 그 표지가 주황색이면 무슨 색이에요, 그건?
확률과 통계.
어? 저희 학교 애 중에 한 명이 그거 가지고 다니던데.
그거는 천천히 배워도 돼. 제일 나중에 배우면 되는 거야. 점과 직선의 거리,
수투 다음에 확통이에요?
어?
수투 다음에 확통이에요?
확통은 약간 별개의 어떤 그런 과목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수학 중에서. 약간. 그러니까 버려야 된다면 확통을 버려야 되는 거지.
순서로 보면
만약에 포기를 한다면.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이 뭐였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A, 아, 네, 루트.
루트.
여기 다시 할게. 직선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라고 하는 직선과 점 x1, y1 사이의 거리는
아, 이거 기억났어요.
A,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러니까 동현아 외울 게 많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
AX1 플러스 A 절대값.
아, 맞네.
오, 이거지. 이걸 이제 왜 이제 이렇게 되느냐? 유도를 하자는 거야, 유도를. 유도하는 거 재밌잖아. 복잡한 유도도 있는데, 그것도 한 방법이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 하나만 소개할게. 제일 간단한 걸로.
네.
선생님, 제일 어려운 건 없어요?
직선이 있단 말이야. 그건 네가 나중에 써서 줄 테니까 네가 한번 봐봐. 알았지? 그거 따라 해야 된다. 자, 여기 점이 있는 거야, 이렇게.
네.
x1, y1이라고. 그치? 자, 그러면 이제 뭘 할 수 있냐면은, 가상, 이제 여기 안 썼지만 x축, y축이 있을 거 아니야.
네.
그치? 그럼 이 x축하고 평행한 선을 이렇게 꺼, 이렇게. 그냥 조용히 하면 되는데, 지금? 상태 안 좋네. 자, 여기서부터,
현우 형도 약간 두현이가 됐던데.
그래. 약간 그 성대모사 하는 거고. 야, 이, 자, 이렇게 껐어요.
네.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데가 어디냐면은, 이거거든, 이거. 맞나?
네.
여기까지. 좀 불편한데, 오늘. 계속 불편하네.
직선이 저거요?
이게 이거 구하고 싶은 거잖아. 직선 이거고, 이거, 이 직선 L이 이건 거고, 지금.
네. 네.
맞지?
네.
그럼 이제 어떤 게 있었냐면은, 여기가 90도고, 여기가 90도인 상황이면, 이거 노란 거 곱하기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랑 이거 곱하기 이거랑 어때?
네. 같다.
같다는 거 이용할 거야, 알겠지? 됐나?
네.
자, 그러면 여기가 일단 뭔지 찾아야 될 거고, 여기가 뭔지 찾아야 되는 거야.
네.
1번. 요 점하고 요 점은 뭐가 같아?
X.
X가 같지.
네.
그러면 그 X를 여기다 넣는 거야.
그러면 여기 좌표는 일단 x1으로 시작하겠지, 그지?
네.
맞지?
네.
그러니까 x1을 넣으면 ax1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지.
네.
그럼 우리가 필요한 좌표는 뭐야? 지금 무슨 좌표가 필요한 거야?
Y.
Y좌표가 필요한 거야. 이걸 y로 풀어버리는 거야. 그러면 by가 얼마가 돼? 마이너스 ax1 마이너스 c지.
네.
Y가 뭐야? B분의 ax1, 아, 오늘 진짜 열받네. 1 더하기 얼마? C에
어,
야!
시야가 욕 나올.
C에 마이너스라고. 그냥 그렇다고 해! 효준아!
어,
어,
약간 감청이긴 해요.
됐냐?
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도 구할 수 있는 거야.
네.
여기는 뭐가 같으냐면 y좌표가 같다고.
Y,
네.
A,
그 다음에 여기가 y1이 들어갔고 여기 x를 구한다고 생각하면 얘는 a분의 여기가 b y1 더하기 c가 돼. 마이너스. 됐냐?
네.
자, 그러면 이 길이 구할 수 있고 이 길이 구할 수 있고 이 길이 구할 수 있어서 그걸로 뭔가 우당탕 하면 저 노란 선이 나올 수 있다. 오케이?
네.
자, 노란 걸 x라고 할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 아, d라고 할까? D라고 할게. 이 d를 어떻게 구할 거냐? 일단은 d랑 뭐가 곱해지냐면 얘랑 얘 사이 거리가 곱해져야 돼.
네.
맞지?
네.
이 사이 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빼기 이거, 이거 빼기 이걸 해야 돼.
네.
마음에 들어?
아니요.
안 될지. 하지 말까? <laughs> 괜히 또 생각이 드는데. 펜으로 쓸 때는 쉬운데 여기서 쓰는 건 좀 힘들단 말이지. 자, 어쨌거나 하자 그래도 뭐 시작한 다음에. 자, 어떻게 되냐면 봐봐. 이거 빼기 이거 할 거라고.
네.
그럼 어떻게 되냐면 x1 빼기 a분의 b y1 플러스 c를 빼니까 이렇게 된다고.
네.
통분하면 여기가 뭐가 돼?
A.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겠지. 이렇게.
네.
맞아?
네.
맞지? 그러면 형태가. 지울게 이거.
네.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것끼리 빼서 통분해 놓은 형태가 뭐냐면 a분의 ax1 더하기 by1 더하기 c의 제곱이야.
그 다음에 더하기 또 이것도 할 수 있겠지.
네.
얘도 똑같이 하면은 어떻게 나오겠냐면 밑에가 b일 뿐이지. 똑같이 ax1 더하기 by1 더하기 하하. 그죠?
네.
함수 갖고 와.
안 돼요.
뭐 게임 안 하고 좋잖아, 그러면.
아,
여기에 뭘 씌워야 돼? 루트를 씌워야 돼. 그게 이 길인 거야.
네.
거기다가 뭘 곱해야 돼?
D.
D를 곱한 거랑 이거 곱하기 이거랑 같다는 거야.
네.
됐어?
네.
자, 그럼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해야 돼? 여기서 이거 빼면 돼?
네.
맞아?
네.
그럼 여기서 이거 빼면 이게 플러스로 바뀌겠지?
네.
그리고 이게 또 b분의 뭐가 되겠어? by가 되겠지?
네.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절대값 씌워야겠지? 절대값 씌우고, b분의 뭐가 되냐? B분의 ax1 더하기 by1 더하기 c가 되는 거야. 그게 이 길이야. 그럼 이쪽 길이는 x끼리 뺄 거 아니야? 또 여기서 이거 뺄 거 아니야?
네.
그지? 뭐가 되겠노? A분의 ax1 더하기 by1 더하기 c가 되는 거고, 그게 절대값이야. 그것들이 곱한 거야. 네? 이렇게. 그럼 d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나누기 이거 하면 되겠지.
지금 이게 그나마 쉬운 이유인 거예요.
이게 쉬운 거야.
예.
아까 그 어려운 거는 취소할게요.
<laughs> 괜찮은 것 같아?
네.
아니요.
아닌 것 같아?
어려워요. 지금 영어 시간인지 지금 영어 시간인지 수학 시간인지
어렵다고 해가지고 찍은 거 아니에요, 저거?
근데 이제 이런 걸 해야 돼.
지금 이거 보니까요. 숫자는요, 진짜 그냥 x1 할 때 그 1 하나 빼고는요. 점과 직선 사이 한 거냥 나머지 다 영어예요.
괜찮지 않냐? 그죠? 어때? 막 끌어올라?
피꺼수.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지 봐봐. 밑으로 가볼게.
와, 누가 왜 이랬는데?
어차피 이거 위에는 똑같잖아, 지금, 그지?
네.
이거 묶인단 말이야? 그럼 묶이고 제곱해서 나온다고?
네.
나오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하나 까는 거야.
네.
네.
맞아?
네.
그럼 이쪽에 남는 게 뭐냐면 AB분의 ax1 더하기 by1 더하기 c의 절대값만 남고, 어?
네.
이쪽은 뭐가 남아? 이거 나갔기 때문에 루트 안에 뭐가 남아있냐면 a제곱분의 1 더하기 b제곱분의 1 이렇게 남아있어.
아,
오케이?
네.
그럼 얘 통분시키면 어떻게 돼? AB, A제곱, B제곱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지.
네.
통분시키면 A제곱 B제곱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D랑 곱해져 있는 상황이니까 얘가 역수가 돼서 곱해지겠지.
네.
그럼 왜 되냐면 이게 내려오고 얘가 올라가는 거야.
네.
그럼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고 얘는 또 튀어나가서 이렇게 될 거라고. 그게 B라고. 약분되지. 그럼 우리가 알던 식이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
오.
효준아 됐나? 이해가 되나?
네.
이해가 돼? 아, 효준이가 되게, 되게 궁금해하는 것 같아가지고 한 거야. 이해가 되냐고.
저 그렇게 궁금하지 않았었어요.
이해가 돼, 그래.
네.
근데 이걸 이런 거 써봐야 돼. 진호야, 어.
저요?
그게 수학 공부한다는 자세야. 끝.
실제로 저거 적어보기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진짜? 안 보고 적기.
네?
안 보고 적기 어때?
그럼 딱 저거 하나는 안 보고 적기.
어?
안 보고 적기.
1.
어? 다른